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이 홍상생수를 분갈이를 해줬어요. 이렇게, 어, 이렇게 예쁜 자구까지 달려있고 지금 새로운 자구들도 이렇게 뿜뿜하고 있는 아이입니다. 너무너무 보고만 있어도 기분 좋은 아이예요. 어, 그런데 제가 이 아이를 이제 흙을 털어줄 때 이 아이죠. 요거를 궁금해 하셨던 분들이 계셨습니다. 이 아이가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었던 아이였는데 제가 흙을 털어주면서 이 아이가 가지가 댕강 빠져나왔어요. 그래서 어, 요 아이는 제가 이제 따로 심어줄 텐데 제 영상을 보고 얘가 댕강 떨어져 나간 걸 보고 같이 걱정해 주신 분들이 <laughs> 진짜 많았어요. 왜냐면 제가 영상 속에서 너무 안타까워하니까 많은 분들이 같이 그 안타까움을 또 나눠주셨는데, 그리고 이렇게 떨어진 아이는 어떻게 할 거냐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제가 요 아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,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좀 나누고, 요게 지금 이제 창인데요. 어, 창을 크게 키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아주 좋은 예가 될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가지가 이제 오래된 목대이죠. 요 아이를 뭐 통째로 심어줄 수도 있겠지만 뿌리 나오는 것도 이제 좀 시간이 걸리고, 네, 뭐 예쁘지도 않고 빨리 성장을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. 그래서 요렇게 그 창을 어, 좀 더 건강하게 조금 더 이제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 밑둥까지 이렇게 목대를 잘라주고 새, 이 새로운 뿌리를 내려서 키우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러면 어, 이게 뿌리가 나올 때 생, 굉장히 이제 생기도 생기고, 어, 굉장히 얼굴이 커지는, 어, 그런 방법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이제 창 중에, 아, 나는 요 아이를 조금 더 크게 키우고 싶다, 대품으로 키우고 싶다 하는 아이들이 있을 때에는, 어, 뿌리를 새롭게 내려주시는 게 좋은데, 사실, 어, 집에서 이렇게 시도하기가 사실 쉽지는 않은데요. 어, 기회가 된다면 한번 도전을 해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저는 어차피 이제 이거를 떨어진, 어, 가지가 이제 떨어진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져 나온 김에 저는 이렇게 할 텐데, 제가 그전에도 이 창을 완전히 요 목, 목대를 지금 한번 보여드릴까요? 저는 여기를, 아, 이 정도까지 사실 잘라줘도 괜찮겠지만, 어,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만큼을, 네, 완전히, 네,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뭐 따로 가위도 필요가 없고요. 이렇게 완전하게, 어, 이렇게 목대를 잘라서 새로운 뿌리를 내려주면 요 아이들이, 어, 뿌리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. 또 계절상 봄이다 보니까 이 잔뿌리들이 굉장히 실뿌리가 잘 나오고요. 새로운 뿌리가 나오면서 굉장히 이 아이들이 얼굴이 커지고 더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고요. 얼굴도 훨씬 더 예뻐질 수가 있어요. 어, 요런 상태에서 충분히 말려주신 다음에 화분에다가 그냥 얹어만 주시면, 어, 새로운 뿌리들이 굉장히 잘 빠르게 나옵니다. 제가 어, 키우고 있는 그 이제 그 창 중에 요 아이는 이제 눈밖에 나서 어 그냥 이렇게 내버려 뒀던 아이인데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뿌리를 다 날려버리고 이렇게 살짝 목대만 좀 남기고 요 아이는 제가 말려뒀던 아이거든요. 근데 말려만 뒀던 아이인데요. 벌써 뿌리가 이렇게 많이 예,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는 또 예쁜 화분에다 이제 심어주고 물 주면 지금 이렇게 쪼글거림이 많지만 금세 얼굴이 펴지고 훨씬 더 정말 예뻐질 거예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집에 어, 좀 예뻐지지 않은 창, 어, 좀 더 크게 또 건강하게 <laughs> 네, 키울 만한 욕심이 좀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한 번씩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충분히 말렸다가 예, 뿌리를 또 내려주시면 요 아이들이 조금 더 화분 안에서 더 빨리 건강해질 수가 있어요. 요 상태에서 충분히 말려주시고 어, 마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배양토 위에다가 올려주시는 것도 한 가지 또 방법이 될 수가 있고요. 뿌리 내리는 거를 좀 보고 싶을 때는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놔두셨다가 여러분들이 뿌리를 내려주셔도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좀 잘 말렸다가 뿌리가 좀 빨리 나오게 하려면 어 그냥 뭐 건조한 데에다가 올려놓으셔도 되지만 이 부분을 살짝 어둡게 네, 해 놓으시면 뿌리가 훨씬 더 좀 빨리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어, 흙을 털다가 이렇게 댕강 하나가 부러진 아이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? 라고 이렇게 네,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계셔서 요 이야기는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. 어, 집에 있는 창을 대품으로 키우고 싶을 때, 또 건강하게 키우고 싶을 때, 또 더 예쁘게 키우고 싶을 때에는 어, 쉬운 도전은 아니겠지만 이렇게 아예 가지고 있는 뿌리와 목대를 댕강 잘라서 새로운 뿌리를 내려주시면 훨씬 더 큰 대품의 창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. 어, 또 이렇게 가지고 있는 창을 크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은 또 넓은 화분에다가 어, 키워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아무래도 조금 넓은 집에다 키우면 어, 뿌리 뻗어나감도 좀 달라지고요. 이 홍상생술은 또 다른 창들에 비해서 어, 곧잘 음, 자구를 좀 내어주는 아이입니다. 이런 아이일수록 훨씬 더 넓은 분에다가 심어주시면 자구도 더 잘 나오고요. 어, 너무 많은 마사보다는 조금 더 키울 욕심이 있으시다면 조금 더 영양가 있는 뭐 이렇게 상토랄지 또 영양가 있는 어, 뭐 지렁이 분변토나 뭐 녹소토나 영양이 될 수 있는 흙들을 조금 더 섞어서 어, 영양 위주로 여러분들이 좀 키워주시면 훨씬 더 큰 모습으로 또 성장을 할 수가 있고요. 요즘 같은 봄 계절에는 워낙 다육이들이 생육을 잘할 수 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어, 지금쯤 더운 이렇게 좀 습해지거나 더운 여름이 오기 전에 한번 도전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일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고요. 이 아이는 새로 예쁘게 뿌리 내리면 예, 또 심어 주도록 할게요. 지금은 사실 얼굴이 예쁘지가 않아요. 왜냐면 이렇게 긴 가지에서 그 풀분에서 굉장히 아마 영양분을 많이 못 먹고 있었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가지가 워낙 이제 목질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아이들은 음, 네, 아마 이렇게 충분히 커지거나 예뻐질 수 있는 시간이 없었을 거예요. 근데 정말 이제 달라지는 얼굴이 보일 것 같고요. 사실 이 뿌리나 이 목대도 새로 사실 뿌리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 여기 부분에 지금 아직 살아있는 줄기가 있고요. 어, 이 부분에가 이제 뿌리는 아니고 목대이긴 하지만 제가 볼 때 이쪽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뿌리를 내려주면 여기에서도 자구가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조금 아까우니까 이 아이도 같이 한번 네, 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. 네, 완전히 뭐 성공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<laughs> 네, 일어날 수 있어요. 다육이니까. 네, 굉장히 생명력이 강한 다육이이기 때문에 네, 뭔가가 새로운 자구가 올라올 수도 있을 거라는 또 생각이 드네요. 네. <laughs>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에게 재미있는 정보가 네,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섯 시 내다육은 다시 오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.